대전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위 도룡SK뷰. 도룡동에 위치한 신축급 아파트로 학교의 거리는 있지만 학군이 뛰어나 자녀를 둔 가정에서 선호합니다. 인근 과학단지 및 연구소와 가까워 직주근접성이 높으며 교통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 위 대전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넓은 평형대와 현대적인 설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사 중인 트램역과도 가까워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십팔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 위 크로바. 둔산동 중심부에 위치하며 대전 도심권의 핵심 입지를 자랑하는 단지입니다. 오래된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대전 내 최고 학군과 편리한 교통망으로 높은 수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형 병원, 공공시설, 백화점 등 생활 인프라가 단지 주변에 밀집되어 있어 실거주자들에게 인기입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십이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위 스마트시티 단지. 도룡동에 위치한 유성구 대장 아파트로 넓은 평형대와 삼십사 층의 초고층 구조로 탁 트인 조망을 제공합니다. 과학단지와 대학교와 가까워 직주근접성이 뛰어나며 신세계 백화점도 도보권에 있어 인기가 더 높아졌습니다. 초등학교도 단지 내에 있어 실거주 인기도 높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이십오억 원입니다. 일 위 스마트시티 오 단지. 대전에서 가장 높은 시세를 기록한 대형 평형대 아파트로 과학단지와 교육기관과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직주근접성과 쾌적한 환경이 강점입니다. 사 위에서 소개한 아파트와 인접해 있어 같은 생활권에 있으며 최근 거래가는 이십육억 원으로 대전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대전 초고가 아파트는 주로 도룡동과 둔산동에 위치하며 특히 도룡동의 과학단지와 인접한 단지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